빠바바밤빰.
딱 치면 너무 이게 나올 것 같아.
이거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노래야.
가을에 듣기 좋지.
아, 몇 년 된 노래인데 또 나오면 좋더라고, 이 노래.
우와, 아침이야.
아침이야.
안녕. 아. 어떻게 유튜브 올릴 때 저기 모자이크 처리해줘? <laughs> 원하면 내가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노력해야지.
재밌다.
맛있어? 많이 먹어. 어? 그거 뭐야?
아, 머리 참 많이 길었다.
케첩이야.
케찹이야?
머리숱도 많아.
머리숱 많아? 어, 너 닮았으면 머리숱 많아.
무섭다.
묻었어? 손 닦아야지, 그럼.
응.
응.
잖아 영상을.
어, 그렇게 해서 해야지.
응? 일단 배가 아빠만큼 나왔네?
아이폰 기능으로 자를 수 있잖아.
배빵빵 해봐, 배빵빵.
어?
<laughs>
아이폰 기능으로 자를 수 있잖아.
어, 그치, 자를 수 있지.
맛있어? 많이 먹는다,
하영이 머리를 묶어, 따았다가 풀어가지고, 부시시하게 이뻐졌어, 그치?
이게 스타일이 그거 아니야?
어.
일부러 많이 하다.
그것도 사. 심벌인가?
이제 까.
할머니 못 잡아. 무서워.
무서워.
할머니 무섭지?
엄마 무섭대.
어, 무섭지? 빨리 도망가라.
오랜만마다 도망가라.
집에서는 이렇게 구워 먹을 수가 없어. 기름이 다 튀어가지고.
아유.
얘기하지 말래, 영상 통해. 아이고, 그냥 다 튀. 안 할게.
파김치까지. 어?
고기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응.
명이나물.
오늘 잘 안 보이지?
어.
오른쪽에 엄마 치약 바구니 있어.
아, 이뻐.
그 안에 있어.
두꺼비 집을 칩시다. 하영아, 뿌이 한번 해줘, 뿌이. 어? 뿌이 한번 해줘. 뿌이 어떻게 하지?
이를 어떻게 하더라?
안 돼.
가르쳐줘.
뿌이 가르쳐줘.
후이를 어떻게 하는 거야? 가르쳐줘. 싫어? 가르쳐줘라. 이렇게 하는 건가? 후이를 이렇게 하는 건가?
싫어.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그렇구나. 어.
<laughs>
<laughs> 옆눈으로 갖고 해놨어. 내 깜짝이야. 좋구미.
귀여워. 그럼 배 안 고파?
집에서 쓰면 엄청 막 달라고 했을 텐데.
간다.
졸려.
엄마 없을 땐 이러고 있다고.
그니까. 내가 있어? 계속.
아우, 이뻐. 아우, 이뻐.
자고 있었는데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아우, 이뻐. 어.
그러니까 누나 전화가지고
아우, 이뻐요. 아이,
뭐 어디로 막 오라는 거예요.
그대 혓바닥.
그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아이.
창동역 포장마차 가가지고
어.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이게 더 조금만 길었으면은 세 개 묶고서는 그냥 막 이거 해도 괜찮을 뻔했다.
그죠, 그죠.
오, 불 붙어, 불 붙어. 호해, 호. 그 침 뱉는 거 아니야, 그거?
빨리 버리고 먹어야겠네. 영상에 안 보이겠다 이거.
미안한데 너무 잘 보여.
그래.
이거 빨리 안 하면 이렇게 안에가 녹아. 아.
예, 시작!
아이 짠! 짠!
어때? 어때? 써? 인생이.
엄청 빨리, 엄청 빨리, 엄청 빨리, 엄청.
예.
어.
지금 안 보이네요.
어.
아쉽네.
음. 이거는 원래 이렇게 세트 구성이 된 거야? 아니면 저기 커스텀한 거야?
하나. 아, 세트는 이거 하나가 세트고요. 그다음 이거는 커스텀이에요.
어. 아, 커스텀이야?
네.
어.
알바.
근데 그제 목소리 인터뷰한 거 봤어?
아니야? 아니, 짠! 아니야? 안 먹어? 이거 아니야? 씩씩하구만.
와, 지렸다.
와.
진짜. 진짜 맛있겠다.
와.
촉촉해.
이거 고추야?
아니, 요거는 혹이 난 거야.
이거는 흙 있는 거야?
음, 이거는 구름이 고추야.
이거는 뭐야? 구름이 고추야?
응.
구름이 주디야?
구름이 섬? 구름이 섬.
구름이
구름이 안녕 해줘, 아영아. 구름이 hi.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야야, 튀지 마.
아이고, 구름이.
이거 키우고, 이거를
오빠.
저기 지렁이 온다. 아, 진짜 지렁이 온다. 온다. 어디가 끌리나?